안녕하세요. 닥터케이 피부과 전문의 계지원입니다. 오늘은 튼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튼살은 주로 성장기나 임신 등 급격한 신체 변화와 피부와의 성장 균형이 맞지 않을 때 생기는 현상으로서 의학적으로는 팽창해서 생기는 선 형태의 병변이라고 부릅니다. 주로는 성장의 종류에 따라서 키가 급격하게 크거나 혹은 체중 증가로 인해서 팔, 다리, 배 등이 골격계나 연부 조직이 팽창하는 속도에 비해 피부가 따라가지 못할 경우 진피 조직들이 뜯어지듯이 벌어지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르고 키가 큰 분들이 주로 허리나 다리 오금, 그리고 종아리 등의 횡방향으로 튼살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 체중 증가에 의해서 겨드랑이나 복부, 둔부, 사타구니 등이 팽창하면서 횡축으로 튼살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 이와 비슷하게 임신을 하신 분들도 체중 증가 등이 생기면서 주로는 비슷한 양상의 튼살 형태를 보일 수 있습니다. 이와는 별개로 경구 스테로이드를 장기 복용하거나 혹은 쿠싱 증후군이 있는 분들, 그리고 스테로이드 연고 등을 장기간 도포한 경우에 진피 내에 있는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섬유 아세포의 기능을 떨어뜨려서 튼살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초기에는 붉은 튼살의 형태를 보이게 되다가 시간이 점차 지남에 따라서 안정화되고 흰색 튼살의 형태로 변하게 됩니다. 초기에 보이는 붉은 튼살은 그 내부에 상처 회복을 위해 혈관 증식 등의 작용이 원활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뜻으로서, 이를 이용하여 초기부터 적극적인 치료에 임하게 되면 비교적 좋은 치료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튼살은 어떻게 치료할까요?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직까지 튼살을 완벽하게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고, 튼살이 생길 수 있는 원인 중에 체중 증가 같은 경우에서는 우리가 체중을 감량하거나 유지, 조절함에 따라서는 추가적인 진행을 막거나 혹은 아예 일어나지 않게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튼살을 자가로 관리하는 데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바로 튼살크림이겠죠. 튼살크림은 특수한 성분이 들어있다기보다는 일종의 보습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피부가 수분을 잘 함유하고 있다면 상대적으로 이러한 팽창이나 장력 등에 의한 튼살의 발생이 상대적으로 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가벼운 마사징을 통해서 피부를 좀 풀어주며 보습을 꾸준히 해주는 것은 일종의 예방법이자 자가관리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바르는 자가관리로서 시도해 볼 수 있는 것들 중에는 마데카소사이드 성분이나 병풍 추출물, 히알루론산 등이 들어있는 재생이 도움이 되는 그러한 성분들의 바르는 제품들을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는 효과를 뛰어나게 만들어낼 수는 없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 차원에 사용하는 제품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비타민 A 유도체, 즉 트레티노인 성분의 연고를 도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트레티노인 성분의 연고는 피부 내 섬유 아세포에서 콜라겐 생성을 증가시켜 장기간 사용하였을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개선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트레티노인 성분은 자극감 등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사용이 필요합니다. 자, 이러한 예방 내지는 자가관리 그리고 보조적인 치료법 외에 정말로 눈에 보이는 치료 결과를 얻기 위해선 병원에서 레이저 치료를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통상적으로 3단계에 걸쳐 치료를 하곤 합니다. 첫 번째는 붉은 튼살일 경우 붉은 튼살 내부에 많이 증가되어 있는 혈관들을 줄여주기 위해 혈관 레이저, 즉 브이빔 퍼펙타와 같은 혈관 레이저를 사용하는 것으로서 이러한 레이저를 통해서 초기 붉은 튼살을 개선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러한 붉은 튼살의 붉은기가 가라앉았거나 혹은 좀 더 진행하여 흰색 튼살일 경우에 처음부터 재생을 유도를 시키는 레이저를 사용해야 됩니다. 이런 재생을 유도하는 레이저는 대표적으로 고주파나 프락셀 레이저 계통을 말씀드릴 수 있겠고, 프락셀 레이저 계통도 정도에 따라 비박피성, 박피성으로 나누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박피성에 가까울수록 딱지라든지 치료 후 반응이 강하게 나오는 편이고, 마찬가지로 재생 효과도 좀 더 큰 편입니다. 하지만 박피성일수록 레이저 후 반응이 강해서 상대적인 불편감이 있고 회복 후에 착색이 발생하는 빈도가 상대적으로 높기 때문에 초기에 재생을 많이 유도를 시켜야 될 땐 박피성 레이저를 쓰다가 점차 재생이 이루어지면서 착색을 고려해야 될 때는 비박피성 혹은 고주파 혹은 제가 많이 하고 있는 피코프락셀 레이저까지 사용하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이러한 치료 후에 재생은 잘 이루어졌으나 착색이 혹시 남아있을 경우에 해당이 되겠고, 그럴 경우에 착색을 줄여주는 레이저를 꾸준히 해줌으로써 마지막 결과물까지 최종적으로 잘 마무리하도록 합니다. 이러한 튼살은 붉은 튼살 혹은 튼살의 초창기일수록 치료가 잘 이루어지는 편이므로 튼살에 대해 고민이신 분들은 초기부터 피부과에 내원하셔서 진료나 치료 계획을 세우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이상 닥터케이 피부과 전문의 계지원이었습니다.